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이 다가오는 순간에 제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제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두려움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버지, 제 고난의 걸음들을 다 세고 계시고 제 눈물을 한 방울도 놓치지 않으시며 저의 모든 아픔을 기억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구원하시는 주여, 제가 생명의 빛 가운데 다니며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고 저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